안녕하세요. 이브스토리입니다. 오늘은 냉장고가 텅 비어 있어서 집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 팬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스팸 김치볶음밥을 만들어 봤습니다. 치즈와 계란을 추가해 모양도 예쁘고 아이들 입맛에도 딱이고요. 청양고추 잔뜩 올려 하나씩 같이 먹으면 느끼함도 잡아주고 어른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스팸 김치볶음밥이랍니다. 재료는 스팸, 김치 반 공기, 파, 계란 두 개, 햇반, 냉동실에 보관 중이던 피자치즈 조금 이렇게 했고요. 피자치즈는 없으면 빼도 괜찮습니다. 먼저 김치는 송송 썰어줄 건데요. 나 혼자 먹자고 하는 요리에 도마에 김치 국물 자국까지 남길 일인가요? 가위로 썰어주어도 충분합니다. 일단 집게로 잡고 싹둑싹둑 길이를 잘라준 다음에요. 이렇게 작은 네모 크기로 더 잘라주면 됩니다. 쉽게 자르기도 편하고 도마 설거지도 줄일 수 있어요. 이제 대파를 썰어줄 거예요. 파는 반을 갈라서 송송 썰어줍니다. 그리고 저는 파를 많이 넣는 걸 좋아해요. 파는 식성대로 양을 조절해서 넣으세요. 이제 스팸을 준비해줍니다. 스팸은 이백 그램 작은 캔이었고요. 이렇게 몇 번 아래로 흔들면 툭 빠진답니다. 스팸은 반만, 그러니까 한 백 그램 정도만 사용할 거예요. 모양은 깍둑썰기 또는 원하는 모양과 크기로 잘라 놓으세요. 그런 다음 스팸을 채반에 놓고 끓는 물을 부어서 기름기를 살짝 제거해 줍니다. 물기를 빼주고요. 이 과정은 생략해도 괜찮습니다. 이제 가스불을 켜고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 큰술 정도 둘러주고요. 팬이 달궈지면 파를 먼저 넣고 볶아줍니다. 기름에 파 성분이 우러나와서 풍미가 더 좋아진답니다. 파가 금방 타니까 중약불에서 볶아주세요. 그런 다음 스팸을 넣어주고요. 스팸 안에 기름 성분이 잘 빠져나오도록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굽듯이 볶아줍니다. 그런 다음 설탕을 삼분의 일 숟가락 넣어주세요. 골고루 잘 섞어서 저어주세요. 이제 볶아놓은 스팸과 파를 팬의 한쪽으로 잘 밀어두고요. 팬의 가장자리에 간장을 한 숟가락 넣어줍니다. 지글지글 끓어오르면 몇 번 저어주고 스팸이랑 잘 섞어주세요. 간장향이 날아가면서 냄새도 구수해지고 조금 더 맛있어지는 듯해요. 여기에다 썰어놓은 김치를 이제 넣어주세요.
잘 섞어서 볶아줍니다. 저는 고춧가루를 넣으면 너무 뻑뻑해져서 김치 국물을 두 숟가락 넣어줍니다. 그러면 양념들도 서로 어우러지고 간도 적당해져서 좋아요. 이제 잠깐 더 볶아주다가 불을 끕니다. 꼭 불을 끈 상태에서 밥을 넣고 재료와 섞어주세요. 팬에 밥이 미끄러져서 양쪽에 숟가락을 들고 섞으면 좀 더 쉽게 섞을 수 있어요. 이제 다시 불을 켜주고요. 밥을 좀 더 볶아주면 다 된 겁니다. 이제 팬의 가운데로 밥을 모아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. 불을 다시 약불로 켜주고요. 미리 풀어놓은 두 개의 달걀을 가장자리를 따라 부어주세요. 이제 여기에다가 피자치즈만 얹어주면 다 된 겁니다. 치즈는 좋아하는 만큼 넣어주세요. 이제 뚜껑을 덮고 약불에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만 기다리면 됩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꼭 약불에서 기다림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. 불이 너무 세면 치즈가 녹기 전에 계란이 다 타기 때문이에요. 이제 먹기 직전에 저는 작게 썰어놓은 청양고추를 올려줄 거예요. 매운 게 어려운 분들이나 아이들은 청양고추 올리지 않고 그냥 먹는 게 맛있습니다. 계란도 타지 않고 적당히 잘 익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무료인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